송은이와 함께하는 황정민의 FM대행진.
요즘 SNS를 통해 또 동창들이 모이고 있거든요. 거기서 내 친구들 중에서 제일 먼저 시집간 친구, 우리 친구들 중에서 제일 예쁘고 인기 많던 은희를 찾았어요. 은희야, 이게 얼마만이니?
얼마만은 오랜만이지.
어우야, 너 그렇게 하늘알은 불면 날아갈 듯 가냘프고 여성스럽다. 어우, 좀 여전하다.
아, 뭘 애들 키우느라고 아줌마 다 됐지 뭐.
야, 너 남편이 그렇게 잘해준다며? 너 시집 잘 갔다고 야, 동창들 사이에 그냥 쫙 소문났던데?
이 꽁트 나 놀리는 거야. <laughs> 아유, 잘해주기는 결혼하고도 십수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나밖에 몰라서 <laughs> 피곤한데 애들만 챙겨준다고 자기도 챙겨달라고 막 투정 부리고, 아유, 애를 하나 더 키우는 기분이라니까.
물을 먹인다.
회사에서 일하다가 자꾸 보고 싶다고 전화하고, 아유, 이렇게 사는 게 얼마나 피곤한지 이거는 정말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.
아, 정말 피곤해 보이십니다. 아니, 이분 누구십니까? 아, 내가 오드리 씨 말고 웬만한 여자 보고 이쁘단 말 안 하는데 이분 좀 눈길이 가는데요. 결혼은 하셨습니까?
꽁트 되게 불편하네. <laughs> 죄송한데요. 저 품절녀예요. 남편도 있고요. 애도 있고. 그러니까 관심 좀 꺼주시겠어요? 뭐 사실 이런 얘기 제 입으로 드리기는 뭐하지만 하도 남편이 신경 쓰고 싫어해서 이젠 내가 그냥 다 말하는데요. 세월이 가고 나이 먹었는데도 끊어질 줄 모르는 이 남자들의 관심 부담스럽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도 남편이 혼자 어디 나가면 누가 채갈까 불안하고 밖에 돌아다닐 때는 꼭 어깨를 감싸든지 손을 잡든지 얘가 내 와이프다 이렇게 자랑하려고. 아우, 정말 우리 신랑 때문에 제가 오죽 피곤하면 이러겠어요.
선배님, 선배님, 선배님 친구라는 이분은 정말 내승이가 꿈꾸는 롤모델이에요. 내승의 장래희망이 그렇게 끊임없는 사랑을 받으면서 사는 건데 왜 오빠들이 노력을 안 할까요? 초면에 실례지만 예쁜 언니, 내승이한테 좀 알려주실래요? 어떻게 하면 그렇게 인기가 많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남자가 일생을 바쳐 사랑하는 거죠?
아, 저 예쁜 언니 저 얘기하시는 거죠?
네.
글쎄요. 그게 뭐 비결이라는 게 있어요? 그냥 타고난달까? 내가 말했잖아요. 이렇게 사는 건 좀 피곤하다고. 내 꿈은 뭔지 아세요? 남편이나 애들한테 벗어나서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는 거라고요. 아, 그리고 또 뭐랄까 부담스러운 남자들의 시선을 받지 않고 여자들끼리만 만나서 <laughs> 얘기 나누는 거예요. 아우, 나 진짜 괜히 시집 일찍 갔나 봐요. 한 남자한테 매이기 전에 좀 더 여행도 많이 하고 자유로운 생활을 만끽할 걸 그랬어요.
냠냠. 참 얘기하는 걸 들으면 들을수록 <laughs> 더 매력적인 분이시군요. 냠냠. 혹시 이 상상이랑 현실이 잘 구분이 안 되거나 그런 분은 아니시겠죠? 제가 아는 분 중에 좀 닮은 분이 있어서요. 냠냠.
전 무슨 소리 하시는지 잘 모르겠고요. 상상하라고 하니까 약간 떠오르는 <laughs> 노래가 하나 있네요. 되게 좋은 노래인데? 가만히 있어보자. 언제쯤 그대는 이런 얘기를 내게 할런지, 매일 헤어지는 걸 싫다는 그런 얘기.
아, 노래 좋다. 근데 언니, 이 노래 원래 이렇게 슬픈 노래였어요? <laughs> 요즘 말로 정말 우퍼요.
언제쯤 그대는.